이번에 레이드 어려움 난이도가 출시가 됐습니다. 유저분들이랑 어떤 걸 하면 재밌을까 생각하다 이벤트를 준비하게 됐습니다. 별천신도를 이겨라! 알리사 서버의 최강 길드는 우리 별천신도가 접수할 테니까 불만이 있으면 도전하세요. 신청 방법은 팀명, 참여 인원, 아이디, 직업을 리스트로 작성을 해서 한 번만 보내주세요. 한 팀의 최대 참여 인원은 일곱 분, 네 명, 다섯 명, 여섯 명으로 도전을 하셔도 되세요. 같은 길드가 아니어도 괜찮고요. 중복 직업, 중복 참여는 불가능하세요. 선정 기준이 선착순입니다. 오월 이십칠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이후부터 저는 일곱 시부터 준비를 할 거고, 참여하시는 분들도 되도록이면 일곱 시까지는 접속하셔서 소통을 한 다음에 진행을 했으면 좋겠어요. 참여팀은 최대 여덟 팀까지만 받겠습니다. 룰은 간단합니다. 레이드 어려움 난이도를 팀별로 클리어를 하시고요. 별천신도가 제일 마지막에 클리어를 하겠습니다. 클리어 시간이 별천신도보다 빠른 팀 순위대로 캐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. 클리어를 실패를 하게 됐을 때는 실격 처리가 되시고요. 별천신도를 이긴 팀이 없을 경우에 상위 세 팀 선정해서 선물을 해드리고, 지급 방법은 제가 계정에 들어가서 직접 충전을 해드릴 거예요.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방송에 오셔서 채팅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고요. 많은 관심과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